지금 네 시거든요. 도착하면 일곱 시가 될 거예요. 네. 얼굴에 맞게 좀 젊게 노는 걸 좀 안 좋아해요. 예. 술도 하이볼 안 먹고 무조건 소주 같은 거 먹고요. 어, 님 같은 것도 잘 모르겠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래가지고는 뭐 조만간 이제 딸피 소리 듣겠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이제는 봉화라는 곳으로 가볼 거고요. 아이, 아이. 자, 오늘은 봉화라는 곳으로 가볼 거고요. 어, 봉화라면은 이제 약간 흔히 말하는 B Y C라고 말하죠. 그래서 유명해졌어요. 약간 이제 저기 쇼츠 같은 데 보면은 B Y C라고 많이 나옵니다. 예, 그 팬티 만드는 그 회사 아니고요. 저기 그, 그 봉화, 영양, 청송, 네, 이거 세 개를 줄여가지고 이제 B Y C라고 그런답니다. 이제 흔히 이야기하는 이제 삼 대 좀 낙후 지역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는데, 경상북도에서 낙후 지역이라고 말하지 마세요. 여기는 그만큼 별이 잘 보이는 곳입니다. 어, 거기에 맞춰가지고 한번 여행을 진행해 보도록 할 거고요. 이, 오늘은 아마 고택이나 이런 곳을 잡고 좀 이제 뭐라 해야 되나, 별 보는 여행? 음, 별 보는 여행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까 싶어요. 그 잘 안 보이시겠지만 숙소 예약을 하고 지금 갈 길이 굉장히 멉니다. 지금 네 시거든요. 도착하면 일곱 시가 될 거예요. 네. 일단 오늘은 봉화 갔다가 내일 또 봉화랑 이제 저기 영양으로 내려갔다가 영양에서 하루 자고 그 다음날에 영양 좀 더 보고 그 다음날 마지막 날에 청송을 보고 내려올까 싶습니다. 네, 그렇게 진행을 한번 해볼 거고요. 한번 진행을, 예, 가보자고. 예, 가보자고. 분천역 산타 마을는 알 일 번 일 번 일 번.
번째 항목을 선... 잘 못 들었어요. 이곳을 목적지로
네. 자, 출발. 솔직히 B Y C라는 곳은 저는 솔직히 되게 별 보러 가려고 전부터 계속 생각을 하고 있던 동네예요. 약간 이제 밤에 정치를 보고 별 보고 이러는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어, 확실히 뭐라 해야 되나, 어, 저는 얼굴, <laughs> 얼굴에 맞게 좀 젊게 노는 걸 좀 안 좋아해요. 예. 술도 하이볼 안 먹고 무조건 소주 같은 거 먹고요. 하, 참 이게 뭐 영감인지 뭐 영감인지 엠지인지 모르겠다 이 말이에요. 내가 만든 쿠키. 아, 진짜 노래도 옛날 노래밖에 모른다. 진짜 보면은 요즘 노래 몰라 진짜. 알려고 노력 중입니다. 노력은 하고 있어요. 근데 내가 생각보다 그렇게 유행에 많이 뒤처지는 것 같다고 생각을 하지 않고 있었거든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근데 어, 요새 태권도 <laughs> 성인 태권도를 하거든요. 이렇게 하면서 보면은 어 모르겠어요. 이십 대 초반 친구들이 이야기를 하는 걸 듣고 있으면은 뭔지 모르겠어. 큰일 났어 지금 약간. 어, 밈 같은 것도 잘 모르겠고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래가지고는 뭐 조만간 이제 딸기 수도 있겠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것 봐봐요. 지금 존나 멀리 가야 돼. 백칠십삼 킬로미터 갔다가 지금 다시 내려올 거기 때문에 와, 좆됐다고 봐야 돼요 이건. 예, 혼자 가는 여행이에요. 진짜 없어요 아무도. 예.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 이제 울진까지 왔습니다. 이제 울진이니까 한 가야 될 거리에 반 정도 왔다고 보면 됩니다. 오늘 비가 오네? 어, 세차를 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비가 온다 이 말이에요. 난 비가 오는 여행지로 갈 줄도 몰랐고 봉화를 정하는 게 오늘 정했어요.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저희 편집자한테 제가 물어봤어요. 어디 갈까? 형 언제 가시게요? 오늘 갈 건데 어디 갈까? 그래서 정한 곳이 봉화, 봉화 영양 청송입니다. 하, 나도 이렇게 멀리 갈지 몰랐지. 젠장. 하늘이 시꺼매. 아 피곤해. 아 개 피곤해. 아우 나 누가 운전 좀 해줬으면 좋겠어. 아 운전 너무 하기 싫어. 아 다시는 다, 다 마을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 보니까 지금 좀 뭐라 해야 되지? 애들 좀 좀 좀 어 음 그래 어 뭔가 켜져 있긴 한데 한번 가보긴 가볼게요. 예, 이쪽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들어가겠다 이게. 지금은 보니까 뭐가 안 하는 것 같고 내가 늦게 와서 그런가? 하... 뭐 답이 딱히 없을 것 같습니다. 다 문이 닫혀 있고. 하긴 뭐 여름에 산타가 올 리가 없죠, 그죠? 축서사 한번 빠르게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몰 명소. 아 머리, 아 머리. 일몰 시간이 일곱 시 한 삼, 사십 분 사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일곱 시 이십사 분 도착이니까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뭐 절인 것 같거든요. 여기 또 찬 타야 될 수도 있어. 그래서 빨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축서사에서 봐요. 너무 좋은데? 근데 좀, 야, 근데 한 명만 더 왔으면 좋았는데 혼자 있으니까 좀 가기 그렇네. 아, 뭐 근데 교회분들도 약간 이제 이런데 명상 같은 거 하러 오시지 않나? 주변에 켜져 있다가 일몰, 일몰만 보고 내려갈게요. 그래야 될 것 같아.
어, 건우야.
예.
아, 여기 밥을 사가지고, 아, 먹고, 어,
형이 저한테 에스디카드를 세 개를 주셨거든요.
백이십팔 두 개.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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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백이, 이백오십육 하나 할 건데.
아, 뭐, 아, 정신 차려, 건우야. 그래, 이백오십육 하나, 육십사 하나, 삼십이 하나.
그치. 근데 삼십이는 없고.
삼십이는 쓰레기.
그렇지, 그 두 개.
네, 삼십이는 쓰레기.
음, 맞다.
예.
맞아, 그렇게 가, 맞아.
그래서, 그래서 도합 지금 현재 에스디카드만 여덟 개가 있다.
음. 음. 존나 많네.
다 갖다 버릴 예정이다.
<clears throat> 뭐, 뭐, 뭐라고?
아니, 아니, 이거 식사하세요, 형.
어, 어.
예, 눈, 눈 깜짝할 때 뭐가 없어져 있을 거예요, 형.
니가 식사를 못하게 하냐.
<laughs>
<laughs> 저거 뭐야. 그 육십사 기가 파일이 편집하기 굉장히 쉬울 거야.
네.
아. 아, 가볼까나. 잠든 널 찾아가. 여긴가요? 여기는 이제 명월루라고, 여기에서 그 독립선언서 초안을 작성하셨대요. 우리가 역사책에서 보는 그거 엄청나지 않습니까? 거기에 내가 와 있는 거예요, 지금. 아, 근데 진짜 좋다. 여기도 방이 원래 따로 있대요. 근데 제가 예약한 건 아니고, 음, 전 좀 저렴한 방을 예약을 했는데 사랑채는 한 이백 년 정도 됐다고 하네요. 지금 보고 계신 요게. 자, 여기가 이제 그 봉화, 아, 잠시만. 이제 여기가 봉화 만회고택이라는 곳입니다. 우리 숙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한국관광 품질인증 숙소. 전에 옹계, 옹계종택에서도 본 적이 있죠. 아, 더워. 오늘 늦게 출발했잖아요. 네 시에 출발해가지고 이제 고택까지 오기까지 뭐 산타마을 갔다가 이제 깡통 한번 차고, 그리고 <laughs> 이제 저거 초석, 초석서, 초석사 아니 뭐, 뭐야 기억이 안 나네. 예, 거기 갔다가 어, 노을은 못 봤지만 멋진 경치를 봤죠. 그리고 오늘 여기 오긴 왔는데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차를 한 잔 주신다고 하니까 다과랑 뭐 그거 마시면서 한, 아, 봉화에 대해서도 여쭤보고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그리고 오후까지는 봉화를 도-, 돌아다녀 보다가 어, 늦은 오후, 오후 넘어서부터는 이제 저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영양군으로. 그 문제의 영양군. 아니, 별이 얼마나 잘 보이냐고. 나 이런 동네에서 살면 좋, 좋지. 음, 예.
아.